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세일즈 멘토 김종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마케팅보다 임상 논문을 더 잘 정리할 수 있는 그 노하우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영업 활동을 하다 보면은 어디선가 이런 목소리가 들려올 때도 있습니다. 자, 김대리, 이번에 새롭게 게재된 임상 논문 좀 한번 정리해 줄래? 자, 이런 메시지를 듣게 된다면 여러분들 어떤 느낌을 받게 되시나요? 아마도 멘붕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임상 논문을 정리하는 거 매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내용만 잘 기억을 하신다면은 매우 쉽고 빠르게 정리할 수 있다는 점들 한번 꼭 약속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본격적으로 임상 논문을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부분들을 우리가 알아봐야 할 것일까요? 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어떤 임상 논문들이 필요한지 그 임상 논문을 검색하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상 논문을 잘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프와 도표를 분석하는 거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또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임상 논문들을 어떻게 의료인들에게 전달할 것인지 그 핵심 키 메시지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그것이 준비가 된다면은 여러분들 마케팅보다도 더 임상 논문을 잘 정리할 수 있는 모든 준비가 갖춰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은 이 각각의 단계들에 대해서 저와 함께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상 논문을 검색하는 거 어떨까요? 매우 어렵지 않을까요? 하지만은 이제부터 쉽게 검색할 수 있는 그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사용하고 있는 구글, 그 구글에서 바로 구글 스칼라라고 검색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구글 학술 검색이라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의약품 혹은 성분명과 검색의 목적 등을 검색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빠르게 많은 자료들을 검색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보신다면은 여러분들 임상 논문을 찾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절대 국문으로 검색하면 안 되고 반드시 영문으로 검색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왜 영문으로 검색해야 될까요? 물론 국내에서 발표되어 있는 학술적인 정보도 필요하겠지만은 실제 전 세계적으로 포스팅되어 있는 그러한 다양한 임상 논문들을 살펴볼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더 많은 정보들을 획득할 수 있을 것이고 그 자료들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임상 논문이라고 해서 모두 같은 것일까요? 정답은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아니라는 것이죠. 임상 논문마다 영향력 평가가 다르게 책정이 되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영향력 평가라는 것은 각 저널에 실린 임상 논문이 평균적으로 얼마나 피인용되었는지를 점수화로 나타내는 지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지표를 찾아볼 수 있는 사이트가 바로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활용하실 임상 논문들을 이 옆에 보시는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그 논문이 얼마나 피인용되었는지를 찾아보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실제로 대표적인 저널들은 어떤 저널들이 있을 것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란셋이나 엔이제이엠 같은 이러한 굉장히 공신력 있는 저널들이 가장 대표적인 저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실제 의료인들께서 여러 가지 논문들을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 두 가지의 저널에 게재된 논문을 가지고 가지고 설명을 하신다면은 훨씬 더 신뢰성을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나에게 딱 맞는 임상 논문 찾아내는 기술, 자, 여러분들 이제 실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여러분들 분명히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논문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요? 자, 논문을 정리하기 위한 그 포인트 중에서 가장 첫 번째, 요약의 배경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임상 연구의 방법, 실험의 단계와 연구 대상, 연구 방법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살펴보신다면은 그 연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서 살펴봤던 이러한 정량적 연구 방법인지, 메타 분석 방법인지, 후향적 연구 방법인지, 코호트 연구 방법인지 각각의 연구 방법에 따라서 우리는 다양한 방법의 어, 연구에 대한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임상에 대한 디자인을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 의약품을 가지고 연구 대상들에게 어떻게 투약을 했는지 그 부분들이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것은 평행설계와 교차설계라는 부분입니다. 평행설계는 말 그대로 A라는 약물을 지속적으로 동일하게 투여하는 방법입니다. 그와 반면에 교차설계는 A 약물을 일정 시간 동안 투여한 이후에 휴약기를 가지고 B 약물을 투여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환자들이 의약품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을 나타내는지, 그리고 어떠한 의약품에 대한 효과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그 디자인을 살펴보는 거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임상 논문의 기본 정보를 통하여 우리는 정보 전달의 접근 방법을 확인해야 된다는 거, 그 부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임상 연구의 목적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한 임상 연구인지, 우리는 임상 연구의 목적을 통해서 우리는 빠르게 결론도 유추할 수 있다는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봐야 된다는 것은 바로 고찰 부분입니다. 고찰에는 임상연구의 한계점과 연구진의 의견 등이 정리되어 있을 것입니다. 모든 임상 논문에는 다음 논문을 위한 한계점과 그 의견들이 담겨 있는 것이죠. 이러한 고찰은 의료인들의 궁금한 점들이나 경쟁사들의 키 메시지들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점을 고려하신다면 이 부분들을 살펴서 우리는 어떻게 의료인들에게 대응할 것인지, 그리고 경쟁사의 키 메시지들을 어떻게 방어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볼 수가 있다는 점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임상 논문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대부분 다 피피티를 이용해서 임상 논문들을 정리하시죠? 그 첫 번째 슬라이드가 이렇게 요약 및 배경에서 내용들을 보여줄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연구 목적을 정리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결론 및 고찰 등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여러분들께서 전달하는 메시지들이 빠르게 정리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그래프와 도표를 분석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상 논문에서 그래프와 도표는 디테일을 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도구입니다. 이 도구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임상 용어들을 숙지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 중에서도 상대 위험도, 그리고 신뢰 구간, 그리고 대응 위험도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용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실제 우리가 임상 논문에 나와 있는 그래프를 가지고 어떻게 분석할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초경 환자들한테서 나타날 수 있는 다양한 리스크 팩터들에 대한 그래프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것인데요. 이 그래프에서 보시면은 연령대별로 어떻게 위험도들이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그래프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 밑에 나와 있는 상대 위험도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씨아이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신다면은 이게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인지 아닌지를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이렇게 폐경 환자들에 대해서 이런 리스크 팩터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이렇게 나이에 따라서 급속도로 올라가고 있는 그래프들을 보면서 아, 나이가 들면 들수록 다양한 리스크 팩터들이 생길 수가 있구나라는 걸 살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살펴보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래프도 살펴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나와 있는 다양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그래프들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여기에 나와 있는 요약적인 부분들을 살펴보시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요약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정리한다면은 이 그래프에서 나타나고 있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빠르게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임상 논문에 대한 그래프와 도표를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 것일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도표의 부분들을 이렇게 명시를 하시고요. 그 도표에 대한 정보들을 이렇게 명시를 한 다음에 우리가 하고 있는, 우리가 알 수 있는 학습 포인트들을 이렇게 기재를 하신다면은 빠르게 슬라이드를 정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객의 처방을 이끌어내는 키 메시지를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키 메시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경쟁 의약품과의 비교표를 우선적으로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그 양식으로는 이런 양식도 한번 활용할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경쟁사 임상 논문의 A라는 논문을 가지고, 그리고 B라는 논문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의 임상 논문을 비교해 본다면은 연구 목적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연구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연구 결과 등이 어떻게 되는지를 정리해 볼 수가 있다면은 우리는 우리의 키 메시지가 무엇이 핵심인지를 쉽게 정리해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모든 회사들마다 연구의 목적이 분명히 다르다는 점 꼭 기억해 보시길 바라고요. 우리의 논문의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바탕으로 해서 의료인들에게 필요로 하고 의료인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키 메시지들을 정리해 보신다면 여러분들 마케팅보다도 훨씬 더 임상 논문을 잘 정리할 수 있고 여러분들께서 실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임상 논문 정리법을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키 메시지를 만들 때는 반드시 사실과 근거에 입각한 메시지들을 만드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바로 논문에 반영되어 있는 연구자의 의견을 그대로 인용하거나 그래프와 도표의 정보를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반드시 지녀야 되는 제약 영업의 마인드, 그것은 바로 우리의 입장이 아닌 고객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달하겠다는 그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저는 제약 영업의 핵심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본다면은 이렇게 임상 논문에 대한 키 메시지 정리표를 만들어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실제 고객들에게 어떠한 키 메시지를 전달할 것인지, 그리고 그 키 메시지를 입증할 수 있는 임상 논문 및 그래프와 도표들을 이렇게 명시를 해보신다면은 여러분들 실제 디테일링 할 때 활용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요? 자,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컬러 박스를 이용해서 표시를 해주신다면은 더욱더 효과적으로 전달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어떠셨나요? 좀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자, 이렇게 임상 논문을 정리하는 방법 등이 이렇게 체득이 되신다면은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케팅보다도 훨씬 더 그 임상 논문들을 잘 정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다. 저는 꼭 약속드리고 싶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네요. 자, 제약바이오 세일즈에서 전문성을 강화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의약품에 대한 적합한 논문을 이제 직접 정리하고 그리고 의료인들에게 직접 전달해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의료인들이 바라보는 우리 제약 영업인들의 모습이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누는 이 내용들을 꼭 한번 기억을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제약 영업의 전문성을 더욱더 높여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